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열 시 삼십육 분 여러분은 열한 시 방송 때 딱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리플 소식통 존 디튼 변호사가 리플 내부 정보, 인사이더 인포메이션, 내부 정보를 모른다라고 해명을 했는데, 자, 이런 것들 요즘 리플과 관련된 이슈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큰 상승을 위한 모멘텀을 위해서 이것저것 서서히 나오고 있는데 이제 어떻게 궁극의 기승전결이 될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 오만 삼천이백 명 구독과 좋아요 종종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고량주 과정은 저희 최고급 과정인데요. 멤버십 최고급 과정 커뮤니티 터치하셔서 아, 정말 선한 투기꾼 선물 거래를 아예 왕기초부터 배워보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 처음부터 이렇게 뭐 큰 수익을 바라시기보다는 배워보고 싶다. 차근차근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신 분들은 조금만 내리시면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오늘 오전에 가입하신 분들도 몇 분 있었는데 이걸 먼저 꼭 보십시오. 그러면 선물 거래에 감이 잡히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께서도 뭐 이렇게 작은 수익에서부터 수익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 또는 뭐 이렇게 큰 수익까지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서히 서서히 바닥부터 천천히 하다 보면은 여러분이 실력이 쌓일 겁니다. 아, 실력 쌓는 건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 실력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이렇게 갑자기 뭐 또 뭐 잔기술을 익혀서 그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기본, 진짜 그 선물 거래의 기본은 욕심과 탐욕을 빼는 거거든요. 그 방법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다른 것들도 하나하나 썰을 풀어드리면, 아, 이런 차트에서는 이렇게 먹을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거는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요. 직접 여러분께서 아, 보시면서, 보시면서 음, 강의를 들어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분명히 여러분이 그동안 실패했던 것과 다른 이야기가 전개될 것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시니까요. 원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더보기 누르시면 여러분은 아래에 있을 겁니다. 이거. 자, XRP 이십사 K 금도금 커피잔 세트. 후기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고, 진-, 후기 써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저도 좋았는데 하물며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받는 순간 어, 진짜 커피, 맥주, 언더락 잔으로 모두 사용 예정. 전천후로 사용하실. <laughs> 야, 네, 진짜 예쁘다. 이거는, 야, 이건 그 주방도 예쁘네요. 야, 주방도 예쁘다. 저는 테이블, 저는 제 그 데스크에서 먹는데, 데스크 보여드려. 저는 여기서 먹는데, 와, 진짜 부럽다. 리플. 여기도 커피 한 잔 드시겠습니까? 야, 엑스알피, 엑스알피. 방패입니까? 와, 이건 뭐죠? 와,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매매가 잘 돼요. 매매가. 아하. 이때, 이때 숏을 잡았는데 또 아하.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고, 어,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바로 주문 나가니까요. 그러니까 다 필요 없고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나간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오늘 사, 뭐 시기에 상관없어요. 그냥 오늘 주문하시잖아요. 그냥 내일 나가는 기적을 맛볼 수 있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플의 가격은 저희는 어차피 리플은 장기 투자로 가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일이 하지 마시고 지금 완전히 세력들이 기름을 쫙 빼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짜 진성 홀더들과 진성 홀더들이 아닌 사람들 완전히 구분이 됐다고 생각해요. 지금 다시 또 이렇게 마이, 아, 메이저 자금이 조금 빠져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음, 아직까지는 지금, 어, 골든 크로스로 나올 그럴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단타 세계 챔피언십 우승자 출신의 래리 윌리엄스 씨는 드디어 또 사기 위해서 손을 대고 있네요. 아직 완벽하게 사진 않았습니다. 제가 제 느낌에는 육백팔십 원이, 아, 더 살라고 하네요. 육백칠십팔 원에서 육백팔십 원 사이에 딱 이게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매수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딱한, 딱히 이슈가 없다면 기술적으로 이번에는 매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단타, 리플 단타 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리플 소식통 존 디튼 변호사, 리플 내부 정보 모른다. 자, 이거 깊게 한번 해보십시오. 내부 정보입니다. 인사이더 인포메이션. 내부 정보를, 어, 모를까요? 한번 읽어보죠. 존 디튼 변호사가 자신에게 제기된 리플 내부자 정보 의혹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지금 존 디튼 변호사가 이제 리플에 대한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고 너무 과한 자신감을 비치고 있다. 어? 뭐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의혹을 많이 받고 있죠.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이야기했네요. 자신은 리플 내부 정보를 알지 못한다. 그러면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하지. 아주 훤히 잘 알고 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겠습니까? 모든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기 있잖아요. 사기. 사기는 어디에서 기본적으로 비롯되는지 아십니까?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기본적으로 일차원적인 사기를 치는 것이 사기의 기초라고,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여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은 아까 뭐 리플 육백팔십오 원에 뭐 실망하는 분들, 리플은 왜 그 모양이냐, 아직도 이 모양이냐, 호재가 이렇게 많은데 뭐 그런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의 특징은 눈앞에 있는 것만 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지금의 가격만 본다 이거죠. 지금의 가격만 보기 때문에 기분이 나빠요. 근데 세력은 너 기분 나쁘라고 이 가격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너 기분 나쁘지? 빨리 물량 줘 나한테. 우리는 저가에 매수할 테니까. 이게 세력의 큰 핵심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그걸 잘 모르죠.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세력이 우리에게 큰 틀에서는 사기치는 거 아닙니까? 야, 이 가격 더 떨어져 너. 리플 안 올라, 리또속이야. 한국 사람들 리또속이란 말 정말 그 말 만든 사람 천재 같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기는 눈에 보이는 것을 가장 큰 무기로 삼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 아니면 뭐 이거 뭐 이렇게 불법 스포츠로 스포츠 토토 불법 스포츠 토토 도박했는데 돈 벌었다. 보여줘. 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사기치기 정말 쉽죠. 그래서 우리는 그 반대로 눈에 보이는 것을 그대로 믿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판단으로 하셔야 돼요. 모든 건 여러분의 판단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건 여러분의 판단으로 진행되는 거다. 그래서 자신은 리플 내부 정보를 알지 못한다. 음, 못, 알, 알지 못한다고 해야지. 안다. <laughs> 이렇게 하겠습니까? 앞서 암호화폐 인플루언서 마이클 브랜치는 존 디튼이 리플랩스가 두바이, 싱가포르 등 해외 지역으로 진출할 예정이라고 전하자 이에 대해 존 디튼은 내부 정보통을 보유하고 있을 것이라고 지적한 바 있다. 야, 리플랩스가 두바이, 싱가포르로 진출한다고 했는데 진짜 진출하니까 어, 존 디튼 저 사람은 내부 정보를 알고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요. 근데 저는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겠지만 알게 모르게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친, 친 리플 변호사잖아요. 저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본인도 그렇게 어, 어떤 내부 소식통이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따끈따끈한 소식을 어, 전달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리플랩스여도 리플랩스 전문 변호사인데 당연히 그 내부 정보는 당연히 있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당연히 또 그렇다고 해서 난 사실 다 알고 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속고 속이는 판입니다. 이 판은 속고 속이는 판. 그러니까 굉장히 고차원적인 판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접근하는 사람들은 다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 말씀 드리고 방송 끝내겠습니다. 네, 돈이 거, 제, 제 핸드폰입니다. 아, 소리를.
아, 돈이 걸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력들은 인정사정 없습니다. 특히 여러, 여러분이 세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진짜 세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음, 가격 올릴까요? 안 올릴까요? 어, 올리겠죠. 궁극에는 올리겠죠. 그러나 음, 이렇게 막 이렇게 나의 의도를, 세력에 나의 의도를 처음부터 막 드러내겠습니까? 페이크를 많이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세력의 본 의도는 언제 나올까요? 앞에, 앞부분에 나올까요? 뒤에 나오죠. 왜냐면 앞부분에서 많이 속일 사람 속이고 떨굴 사람 떨구고 결국 세력이 취할 건 취하고. 내가 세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모든 답이 풀립니다. 물론 당연히 이 판에서는 탐욕, 이 두 글자 빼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 채널의 정답이에요. 근데 탐욕을 버리기는 쉽지 않거든요. 탐욕을 버리세요 라고 해도 욕심이 나요. 그게 사람이니까. 그래서 그걸 빼는 훈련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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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하셔야 됩니다. 고차원적으로. 단순히 난 욕심 안 내야지 그런 마음가짐으로는 안 돼요. 저희 고량주 과정은 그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차트를 잡아내는 방법, 그런 것들을 보시는 거 쭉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막, 막 보이죠? 막 차트가 이런 것들, 다양한 차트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읽어드리게 합니다. 여러분은 다양한 차트를 읽으셔야 됩니다. 다양한 차트를 읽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정점에서 잡았다가 최바닥에서 팔 수 있습니다. 정점에서 잡았다가 최바닥에서 팔 수 있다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의 수익이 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로 수익이 납니다. 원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욕심 같으면 빼면서 또 다양한 기술을, 어, 차트를 보는 방법들을 보시는 것처럼 쭉 제가 빨리 빨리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리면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차트를 많이 읽어보셔야 돼요. 아, 이건 또 어떤 차트인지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아, 이건 또 어떤 의미인지. 여기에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면 또 이런 수익도 나고, 아니면 이렇게 최고의 수익도 낼 수 있다. 저배율로 저배율로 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커피잔, 매매가 잘 되는 커피잔 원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다른 분들과 이렇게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정말 예뻐요. 네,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나갑니다. 오늘 뭐 새벽에 주문해도 상관없고 지금 보시면 바로 또 그 매진 없이 품절 없이 바로 주문이 가능할 겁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두 세트, 세 세트 구입하셔도 제가 그 받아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한 시, 한 시에 뵙겠습니다. 아, 진짜 예뻐요.